당신이 주식으로 돈을 잃는 이유는 당신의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당신은 처음부터 이길 수 없도록 설계된 게임에 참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월스트리트에는 두 종류의 규칙이 존재합니다. 99%의 대중에게 공개된 규칙, 그리고 상위 1%가 비밀리에 공유하는 진짜 규칙. 오늘 우리는 그 감춰진 규칙의 첫 페이지를 넘겨보려 합니다. 공개된 규칙은 간단합니다. 좋은 기업을 찾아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하지만 이 규칙을 따르는 개인 투자자의 70% 이상이 장기적으로 자산을 잃는다는 충격적인 통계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거대한 착시 현상입니다. 당신이 보고 있는 시장은 진짜 전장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곳은 사실 당신의 돈이 조용히 부자들의 계좌로 흘러들어가는 거대한 저수지와 같습니다. 당신의 조급함과 희망은 그 저수지를 채우는 빗물일 뿐입니다. 이 불공평한 게임의 구조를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꿀 지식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평범한 투자자들은 정보를 쫓습니다. 뉴스에 등장하는 유망 기술, 주식 토론방의 뜨거운 추천주 혹은 경제 유튜버가 제시하는 다음 급등 테마주 같은 것들 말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정보를 접했을 때 그 정보는 이미 낡고 해진 것입니다. 그 정보의 진짜 가치는 이미 월가의 슈퍼컴퓨터와 기관 투자자들에 의해 단물이 모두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그들은 수개월 전부터 관련 기업을 분석하고 데이터를 모델링하며 심지어는 그 정보가 대중에게 퍼져나갈 타이밍까지 계산합니다. 당신이 열광하며 주식을 매수하는 순간은 그들이 조용히 이익을 실현하며 당신에게 물량을 넘기는 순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이것은 음모론이 아닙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이 작동하는 방식 그 자체입니다. 시장은 감정을 가진 대중을 먹고 자랍니다. 모두가 환호할 때 탐욕을 자극해 최고점에서 사게 만들고 모두가 절망할 때 공포를 이용해 최저점에서 팔게 만듭니다. 당신의 감정은 그들에게 가장 예측하기 쉬운 변수이자 가장 확실한 수익원입니다. 당신이 차트를 보며 희망을 품고 있을 때 그들은 당신의 심리 패턴을 분석하며 다음 수를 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99%가 따르는 공개된 규칙의 실체입니다. 패배가 예정된 게임. 그렇다면 부자들은 어떻게 다를까요? 그들은 단순히 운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다른 규칙으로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그들만의 비밀스러운 세계, 감춰진 규칙의 첫 번째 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제1규칙. 게임의 판 자체를 소유하라. 성공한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깨닫는 사실은 종목을 맞추는 게임이 얼마나 어리석은지입니다. 그들은 하나의 나무를 예측하는 대신 숲 전체가 성장한다는 사실에 베팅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덱스 펀드와 ETF의 본질입니다. 워런 버핏이 자신의 유언을 통해 재산의 90%를 S&P 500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고 명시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투자 전문가이지만 역설적으로 대부분의 전문가조차 장기적으로 시장 평균 수익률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S&P 500 ETF를 하나 매수하는 행위는 단순히 500개 기업의 주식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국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성장 자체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는 행위입니다. 개별 기업은 망할 수 있지만 시스템은 스스로를 정화하며 우상향한다는 믿음. 이것이 부자들이 투자를 시작하는 가장 지루하지만 가장 강력한 초석입니다. 그들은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에 귀를 닫고 매달 기계적으로 시장 전체를 사모읍니다. 폭락장이 오면 세일 기간이라며 더 많이 사들입니다. 이것은 예측의 영역이 아닌 믿음과 규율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시장 전체를 사는 것이 부자가 되는 시작이라면 그들은 부를 방어하고 가속시키는 다음 단계의 규칙을 알고 있습니다. 평범한 투자자들이 알지 못하는, 아니 알아서는 안 되는 그들만의 비밀 병기가 바로 이 지점에서 등장합니다. 제2규칙. 보이지 않는 방패를 들어라. 2000년대 초 닷컴 버블이 붕괴하며 수많은 기술주가 휴지 조각이 되었을 때 억만장자 마크 큐반은 단 한 푼의 손실도 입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회사를 야후에 매각하며 받은 수십억 달러어치의 주식이 곧 폭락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식을 팔지 않았습니다. 파는 순간 막대한 세금을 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는 옵션 칼라라는 정교한 방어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자산에 보험을 드는 것과 같습니다. 풋옵션 매수. 그는 일정 가격 이하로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그 가격에 자신의 주식을 팔 수 있는 권리, 즉 풋옵션을 사들였습니다. 이것으로 주가 폭락에 대한 완벽한 안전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콜옵션 매도. 이 보험료는 매우 비쌌습니다. 그래서 그는 반대로 주가가 일정 가격 이상으로 오르면 그 가격에 주식을 팔아야 하는 의무, 즉 콜옵션을 팔았습니다. 콜옵션을 판 돈으로 풋옵션을 산 보험료를 거의 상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무엇을 얻었을까요? 주가 폭등 시 얻을 수 있는 막대한 추가 수익을 포기하는 대신 주가가 아무리 폭락해도 자산 가치가 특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완벽한 방어막을 거의 공짜로 얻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야후 주가가 90% 이상 폭락했을 때 그는 이 방어막 덕분에 자신의 자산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부자들이 사용하는 헤징의 세계입니다. 그들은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잃지 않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옵션과 같은 파생 상품은 평범한 투자자들에게는 위험한 도박 도구로 알려져 있지만 부자들에게는 자산을 지키는 가장 정교한 보험 증권인 셈입니다. 이처럼 견고한 방패를 들고 있는 그들은 이제 부의 성장을 폭발시키는 강력한 창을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그 창의 이름은 바로 레버리지입니다. 제3규칙. 돈으로 시간을 지배하라. 우리는 빚을 위험한 것으로 배우지만 부자들에게 빚은 두 종류로 나뉩니다. 당신을 가난하게 만드는 나쁜 빚과 당신을 부자로 만드는 좋은 빚. 레버리지는 바로 이 좋은 빚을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증권사의 마진 계좌를 통해 자신의 돈을 담보로 돈을 빌려 가진 돈보다 더 큰 규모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을 가진 투자자가 레버리지를 사용해 추가로 1억 원을 빌려 총 2억 원을 투자했다고 가정해봅시다. 만약 주가가 30% 상승하면 그의 자산은 2억 6천만 원이 됩니다. 빌린 돈 1억 원과 이자를 갚고 나면 그의 원금 1억 원은 약 1억 6천만 원에 가깝게 불어납니다. 수익률은 30%가 아닌 60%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익률 증폭 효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가가 30% 하락하면 그의 원금 대부분은 사라지고 빚만 남게 됩니다. 이 때문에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으로 불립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이 검을 아무 때나 휘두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철저한 분석을 통해 승률이 압도적으로 높다고 판단되는 기회에만 선택적으로 레버리지를 사용합니다. 이는 단순히 더 많은 돈을 거는 도박이 아니라 자산이 복리로 불어나는 시간을 압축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남들이 10년에 걸쳐 이룰 부를 그들은 34년으로 단축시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부자들은 직접 옵션 거래를 하거나 마진 계좌를 관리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들은 이 모든 복잡한 전략을 대신 실행해줄 그들만의 비밀리그, 즉 헤지펀드를 고용합니다. 헤지펀드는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절대 수익을 추구하는 금융계의 용병 부대입니다. 그리고 그 정점에는 인간의 감정과 직관을 완전히 배제한 채 오직 수학과 알고리즘으로 시장을 지배하는 퀀트 펀드가 있습니다. 전설적인 퀀트 펀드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의 메달리온 펀드는 지난 30년간 연평균 60%가 넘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워런 버핏의 수익률을 3배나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그들은 수학자, 암호해독가, 통계학자들을 고용하여 인간의 눈으로는 절대 볼 수 없는 시장의 미세한 패턴을 찾아내고 슈퍼컴퓨터가 1초에 수백만 번씩 자동 거래를 실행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원자재 가격과 특정 기업의 주가 사이에 존재하는 미세한 상관관계를 발견하고 그 패턴이 유지되는 찰나의 순간에 수천 번의 거래를 통해 이익을 쌓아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접근하는 투자의 세계입니다. 그들은 당신과 다른 차원에서 다른 속도로 부를 증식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조차 진짜 그들의 세계에서는 서막에 불과합니다. 자산이 조 단위로 넘어가면 투자의 목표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제 게임의 목표는 부를 영속시키는 것으로 바뀝니다. 바로 여기서 억만장자들이 사용하는 궁극의 시스템, 패밀리 오피스가 등장합니다. 최종 규칙. 시스템의 설계자가 되어라. 패밀리 오피스는 한 가문만을 위해 존재하는 개인화된 제국입니다. 투자 전문가, 세무 변호사, 법률 고문이 한 팀이 되어 오직 그 가문의 부를 지키고 이전하고 영속시키는 일에만 몰두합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규칙은 일반 대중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영역에 있습니다. 1. 닫힌 문 너머의 기회. 사모투자. 그들은 기업이 주식시장에 상장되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미래의 구글, 미래의 아마존이 아직 차고에서 시작하는 스타트업일 때 직접 찾아가 지분을 사들입니다.
페이스북의 초기 투자자 피터 틸이 50만 달러를 투자해 10억 달러 이상으로 불린 것처럼 이 사모 투자 기회는 철저히 그들만의 네트워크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접근할 수 없는 부가 창출되는 원천에 직접 파이프라인을 꽂는 것입니다. 2. 합법적인 세금 소멸 마법, 사고, 빌리고, 죽어라. 이것은 초부유층이 부를 세금 없이 대물림하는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장기적으로 가치가 오를 자산을 사서 절대 팔지 않습니다. 팔지 않으면 양도소득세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현금이 필요할 때 주식을 파는 대신 그것을 담보로 은행에서 매우 낮은 이자로 돈을 빌립니다. 이 돈은 대출이므로 소득으로 잡히지 않아 세금이 없습니다. 이 돈으로 생활하고 또 다른 자산을 삽니다. 죽어라. 사망 시 자산은 자녀에게 상속됩니다. 이때 마법이 일어납니다. 기준 가액 상향 조정이라는 세법 규정 덕분에 자녀는 사망 시점의 시장 가격으로 자산을 물려받습니다. 즉, 평생에 걸쳐 발생한 막대한 자산가치 상승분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 전략을 통해 억만장자들은 평생 세금 없이 부를 향유하고 다음 세대에게 거의 온전하게 부를 이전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세금의 규칙 속에서 살고 있음을 보여주는 극명한 증거입니다. 이제 당신은 이 게임의 진짜 모습을 보았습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종목을 잘 고르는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위험을 관리하고 세금을 통제하며 여러 세대에 걸쳐 부가 이어지도록 시스템을 설계하는 건축가들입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시장의 소음을 좇으며 대박을 꿈꾸는 동안 그들은 당신의 감정과 실수를 자양분 삼아 자신들의 제국을 건설하고 있었습니다. 이 진실이 당신을 절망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것은 당신을 그들의 저수지에서 구출할 유일한 지도입니다. 당신은 지금 당장 패밀리 오피스를 가질 수는 없지만 그들의 사고방식은 훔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투자 계좌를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지난 1년간의 거래 기록을 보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이 거래는 시장의 소음에 반응한 충동적인 도박이었는가, 아니면 장기적인 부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이성적인 건축행위였는가? 그 답 속에 당신이 앞으로 부의 설계자가 될지 아니면 계속해서 시장의 자양분으로 남을지가 결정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알게 된 부자들의 비밀 규칙 중 어떤 것을 가장 먼저 당신의 투자 철학에 적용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과거 당신을 실패로 이끌었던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이었는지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솔직한 고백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이 불공평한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귀중한 힌트가 될 것입니다.